오늘은 일요일입니다. 주일을 맞아서 제 제자 현웅이랑 같이 교회 갔다가 밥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민락 이지구에서 어, 치즈 돈가스가 맛있다고 하는 집을 가보려고 하는데, 돈가스야라는 곳인데 현웅이 처음 들어봤지?
네.
가본 적 없어?
네.
돈가스야라는 곳으로 가서 치즈 돈가스를 저는 먹을 겁니다. 현웅이 뭐 먹을 거는?
저도 치즈 돈까스요.
아, 딴 거 먹어.
저 그럼 일반 돈까스요.
일단 가서 한번 보자. 메뉴 뭐 있는지.
네.
오케이. 자, 민락 이지구 돈가스야 처음 도전해봅니다. 제가 치즈 돈가스를 좋아하기 때문에. 아, 열었나? 오, 나이스.
여기요?
돈가스야 바로 여기입니다. 메뉴는 나는 이거 킹.
저는 지등심이요.
지등심?
네.
뭐야? 어, 오케이. 사장님 주문할게요. 치즈 킹 돈가스랑요.
네.
그 다음에 지등심 돈가스요. 맞지, 현우가?
네.
오, 나왔습니다. 음, 지등심. 오, 신기하다.
잘 나왔네요.
여기 지방이 껴있어요. 신기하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샐러드 먼저. 어, 샐러드가 약간 신기하네.
이런 거 해야 돼요.
오, 사이드 보소 크다. 음. 음.
돈까스 어떤지 표현해줘.
음, 부드러워요.
부드러워?
네.
이거 왜 시켰어?
이거 그냥 뭔가 맛있어 보여서 이름이.
이름이?
네.
신기해. 그지?
응.
음, 음, 맛있다. 맛있어. 사랑이 많아. 마지막. 이번엔 와사비. 마지막 입. 음. 튀김 엄청 바삭하고 치즈 양이 많습니다. 음. Good. 현우가 맛 평가해줘. 어땠는지.
맛있었어요.
어떻게?
일단은 부드럽고, 그다음에 샐러드가 맛있었어요.
어, 어. 샐러드? 어, 맞아.
네.
샐러드 소스가 좀 특이했어.
약간 칠리 소스 같은데 맛있었어요.
맞아, 맞아. 치즈 돈가스는 어땠어?
치즈 돈까스 치즈가 엄청 잘 늘어났어요.
<laughs> 치즈 양 많지 않아?
진짜. 네.
엄청 많이 들었지?
예.
맞아. 다음에 또 가면 와? 돈가스집 생각, 돈가스집 추천하라면 어디로 갈 것 같아?
방금 갔던데요.
다른 데 또 아는 데 있어?
다른 데 있어요.
어디?
저 카츠고엔이라고.
아, 카치고에?
네.
다음에 거기 한번 가볼까?
네.
그래, 다음에 거기, 다음에 거기 가보자.
네.
오케이. 오늘 현욱이랑 돈가스 먹방 맛있게 했습니다. 다음에 또, 다음에는 현욱이가 추천하는 돈가스 집에 한번 가보자.
네.
오케이?
네.
안녕.